야, 야. 그림 못 그린다. 어, 네, 안녕하세요. 이제 새로 합류하게 된 이원중입니다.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현대캐피탈에서 있다가 이제 권영민 감독님께서 이제 다시 배구 해볼 생각 없냐고 연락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다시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다시 용기를 낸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이제 팀에 이제 야마토도 있고 이제 주영이도 있고 하니까 이제 물론 이제 경쟁을 해야 되지만 이제 팀이 잘 되기 위해서는 이제 셋이서 이제 좋은 시너지를 발휘해서 이제 어, 시합을 임하면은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결혼을 이제 곧 하신다고 소감이 어떠신지?
어, 지금 전지훈련 와가지고 어, 실감은 아직 안 나는데 제가 이제 먼저 이제 올라가게 돼가지고 내일 이제 되면은 이제 좀 많이 실감 날 것 같습니다.
님들께서 뭐 조언해 주셨던가요?
돈 관리 잘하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새로 합류하게 되었는데 이제 올 시즌 어, 작년보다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좋은 성적으로 할 수 있게끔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많은 응원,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